안녕하세요. 은악입니다. 아까 새벽에 말씀드린 것처럼 소드아트 온라인 점검이 끝나가지고 다섯, 지금 오후 다섯 시 오 분인데요. 서부 제, 체그터스 아무튼 사마지 이벤트에서 역시 특이구역이 새로 나왔습니다. 특이구역은 하루에 세 번밖에 못하고요. 아, 그리고 새로운 오더가 나왔는데요. 이거 스텝업 청창검과 치, 치영궁의 오더, 무지개 서-, 강궁, 주술버트 할, 할, 할 오더고요. 청창권의 부지사장, 피나키오, 환승세금이네요. 네, 아무튼 이렇게 나왔고, 지금
これからどうする？
뭐 새로운 이벤트라고 하면 이거 나왔는데요. 타워 제스트. 하루, 하루에 한 번밖에 못하는 건데요. 이렇게 하, 하루에 한 번씩 오십 아, 아르카나 잼을 줘요. 자, 이렇게 스킬로 많이 써주면 좋죠 뭐. 아, 저쪽 한 마리 남았네요. 끝! 바로 선물이 도착했다고 하네요. 이것은 바로 아르카나 잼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 더를 말씀드리자면 여기에 있는 일 위 던전인데 원래 일 위 던전은 하루에 한 번밖에 못하는데 기-, 가능 횟수 추가가 되었습니다. 어디 보자. 제가 색출 강화편에서 아, 이거 하루에 두 번씩 할 수 있겠네요. 자, 정갈이고요. 바로 색출 한 방 해주면 바로 컷! 그 태기구역은 나중에 길드, 아니, 연합분들과 같이 하면 되겠네요.
おめでとう。
네, 이걸로 끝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바타를 한번 뽑아볼까요? 이거밖에 없는데요. 두구두구두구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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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와우, 상의가 나왔네요. 음, 일단 이걸 받아가지고 강화 주안에서 아바타 선정 판매를 누르고 방금 뽑은 게 프린트 산타 한이 상이거든요. 이거를 백, 백으로 교환하고 제가 지금 어, 어쌔신 아바타 여자가 입을 수 있는 이거 검은색을 원하거든요. 그래서 이, 이거를 선택한 이유는 코아루 입혀주려고요. 코아루. 항상 옆에 계속 싸우거든요. 파티, 다른 유저분들과 파티하는 예외는요. 그리고 제가 나중에 검은 머리 아바타가 됐을 때도 그때도 필요할 수도 있고 그러니깐요. 어, 요즘 많은 분들이 지금 이거 투지구역 하려고 파티, 빠른 파티하지? 이렇게 다 모이는 중이에요. 저는 나중에 파, 그 연합분들과 할 거고요. 네, 그러면 오늘도 은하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안녕. 그러면 다, 내일도 고스트 시그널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